안녕하세요, 먹지희입니다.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황금올리브치킨과 4가지 맛 치즈 불닭볶음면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준비하느라 치즈 스틱이 굳었어. 소스는 BBQ에서 파는 볼케이노 소스? 그거 시켜봤어요. 죄송한데 이거 먼저 한 입만 먹어봐도 될까요? 사실 불닭볶음탕면 사러 갔다가 없어서 이거 사왔어. 갑니다. 한 입에 먹어보기 해볼까요? 일단 잠시만요. 저 성인입니다. 먹을 수 있을까?
불닭이랑은 안 어울리는 게 없어요. 인정? 이건 진짜 크다. 별로예요. 약간 으 시원하다 이런 맛이 없어. 저의 계획을 말씀드릴게요. 일단 이거 한 입만 먹고 말씀드릴게요. 저는 앞으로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. 근데 똑같이 일주일에 2번은 먹방 올릴 거고요. 나머지 날에 다이어트 음식들을 먹을 거예요. 그거를 브이로그를 찍겠습니다. 이렇게 살다가는 굴러다닐 것 같아가지고 빼야겠어요. 저 잘할 수 있겠죠? 이건 좀 짭조름하거든요? 가루를 덜 넣던 소스를 덜 넣던 하세요. 가루 맛이 되게 많이 나는. 근데 맛있어요. 근데 저 진짜 불닭볶음탕면 너무너무 먹고 싶습니다. 비마트에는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비마트에서 시키려다가 아니다, 조금이라도 더 움직이자 해서 편의점을 갔는데 안 파는 거예요. 나는 여기 왜 왔지? 콜라 가져올게요.
제가 치킨 먹방을 많이 안 찍었잖아요. 그 이유가 제가 치킨을 많이 못 먹어요. 그래도 나름 선방하고 있는 거. 마지막 닭다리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먹지 먹방 끝. 맛있다. 맛있다.